우리 앞뒤 앞으로 한번 인사합니다. 당신은 행복한 전도자입니다. 예, 갑자기 막 전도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마는 오늘 나누고자 하는 교재가 64쪽, 우리 교회 오늘 제직 훈련 교재 64쪽에 제직이 전도하는 생활 다 찾으셨죠? 64쪽 제직의 전도하는 생활. 우리 위에 앞단락부터 우리가 1번까지 같이 읽습니다. 전도는 신자에게 주어진 지상명령이다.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림이라고 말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하였다. 전도는 제직의 책임인 동시에 그것은 또한 영광이요 즐거운 일이다. 전도의 대상, 전도의 책임은 교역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 제직은 언제나 불타서 가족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구원받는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 제직은 자기 가족을 먼저 전도해야 한다. 믿지 않는 부모나 자녀를 주께로 인도하지 않으면 제직의 책임을 감당할 수가 없다. 가정을 복음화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 제직은 자기 가정에 파송받은 전도인임을 인식해야 한다. 직장 전도도 말과 혀보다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한다. 직장 전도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만 실망하지 않고 끈기 있게 계속하면 의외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다. 자, 전도. 정말 이 전도라는 말만 들어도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고, 이 전도라는 이 불길 속에서 내가 불이 되어, 불은 모든 걸 불로 만듭니다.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불타지 않으면 그 생명의 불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서 9장 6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뭐가 있어요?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실 우리가 가족의 관계, 이웃의 관계, 일터의 관계 속에서, 만남의 관계 속에서 증인된 삶을 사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나오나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근데 사실 헬라어 원어에는 예루살렘과라는 게 과 και라는 헬라어가 없어요. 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서 있는 그 자리가 전도하는 땅끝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피곤하고 오늘 먹은 것 때문에 당 스파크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우리가 옆에 사람 깨우면서 합니다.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땅끝입니다. 예, 할렐루야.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땅끝, 그럼 저 해남에 땅끝 있는데요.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니요. 내가 서 있는 그 자리가 가족의 관계 속에서, 일터의 관계 속에서, 지금 1번을 읽었습니다마는 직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근데 가장 어려운 전도가 가족 전도입니다. 공감을 하시면 고개라도 한번 끄덕해 보셔. 가족만큼 정말 말 안 듣는 형제 자매 없어요. 오직 깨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족의 관계, 벌써 우리 관계 속에서 전도 그러면 마음에 부담이 와요. 힘들음이 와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 권능을 주시면, 진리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잖아요. 진리는 자유케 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정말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어떤 가슴을 가지고 살아왔을까? 그에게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셨길래 이런 고백을 고린도 교회에 했을까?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을 우리가 보는 헬라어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한다면 자랑이 나에게 있지 않기 때문이다. 계속 그 왜냐하면이 들어가. 왜냐하면 압박이 나에게 놓여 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만일 내가 복음을 전파하지 않으면 화가 나에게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합니다. 가르라고 얘기하는 왜냐하면.
계속 의문문을 들으면 왜냐하면, 내가 왜냐하면, 이 문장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왜냐하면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한다면 자랑이 나에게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스스로 만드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를 성령이 증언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늘 같이 나눴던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 요한복음 15장의 26절인가요? 예, 맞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여러분 들으세요. 성령은 성령 자신을 증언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이 성령의 능력 받았다고 자기를 마치 은사자의 어떤 권능자처럼 소개하는 그 자체는 이미 사단에게 넘어간 상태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자기 자신을 증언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셨을 때 감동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증언하는, 정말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보지만 참 안 믿죠. 그래서 제가 잘 알고 있는 한 목사님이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형수님, 형님 손에서 이제 부모는 세상을 떠나고 거기서 지금 양육받고 있는데 제일 큰 형님 집에서 가서 형수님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계속 복음을 전했는데 형수가 천국이 어딨냐고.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그랬더니 지옥이 어디 있는데 참 이 도련님은 왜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냐고 막 이제는 막 성질을 내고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얘기를 했대. 아, 그러면 지옥이나 가라고. 그랬더니 막 화가 나가지고 막 지금 나보고 뭐라 그랬냐고, 지옥 가라 그랬냐고. 그리고 그냥 도망 나왔대요. 근데 저녁 늦게끔 이제 저녁 밥도 얻어 먹어야 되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안 분위기가 참 희한하더래. 그래도 이 큰 형님이, 아버지 같은 형님이 불러가지고 너 이리 좀 와봐. 너 네 형수한테, 어머니 같은 형수님한테 뭐라 그러냐? 지옥 가라 그랬냐? 지옥 없대요, 형수님은. 그래도 그게 얼마나 기분 나쁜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람은 영으로 느끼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언젠가 귀신을 쫓을 때 너는 지옥불에 던지워진다고.
옛날에 우리 같이 갔던 분들 계시면 심상금 집사 집에 가서 귀신 쫓을 때 귀신이 막 별짓 다 하길래 예수의 이름으로 네가 갈 곳은 영원한 지옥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내가 그곳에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선포했어요. 참, 이가 마귀가 얼마나 영특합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같은 영역이라면 지금 나를 바로 천국으로 보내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교묘하게 치켜 세우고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고 유혹하죠. 사단아 물러가라. 자기는 뭐 첩귀신이랴. 그래서 얘기했습니다. 그 저기 다락에 있는 그 우상 섬기는 거 다 내놓으라고. 목사님 어떻게 알았냐고. 귀신만 아니야. 우리도 한다. 다 갖다가 불태워서 밭에 묻고 왔는데 요놈이 나가서 뺑글뺑글 돌고 있는 거예요. 지만 보는 줄 알잖아. 그래서 너는 영원한 지옥불에 던지우기 전에 이 사람에서 떠나가라 명령했는데 떠나갔어요. 이 땅에서 예수로 묶었어요. 하늘에서 묶었습니다. 나중에 그 심상건 집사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옥에나 들어가라 그럴 때 막 빤쩍 하더래. 그러니까 지옥의 광경이 불타는 영원한 광경이 그 귀신이 보는 것을 심상건 집사가 그러더니 왁 빠져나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도 가면 안 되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것을 경험해 봤을 때 작은 경험이지만 비통과 절망과 억센 슬픔의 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불의 맛이 있더라니까. 얼마나 비통하고 절망하며 이 땅의 슬픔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슬픔이 그 불의 내용으로 사람을 불태우는데 그것이 영원 무궁한 곳에 던져지는 겁니다. 거가면 안 되잖아. 아무리 미워도 철천지 원수라도 지옥불에 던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오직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러면 천국에 가는 길은 뭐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화면에 떴으니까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구원은 딱 하나, 천하인간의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아, 인심 쓰듯이 불교에도 유교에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구원의 주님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 왜 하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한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니까 우리가 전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영수가 막 기분 나빠고 밤새도록 막 아니 그 아침에도 밥상 차리면서 막 그냥 짜려보고 노래보고 그래서 아니 왜 그러냐고. 도련나보고 지옥 가라며. 아, 지옥 없다며요. 그 싸움이 또 시작된 거예요. 없지, 없는데 왜 그렇게 기분 나빠하냐고. 기분 나빠하는 것 자체가 지옥이 있음을 형수님이 영혼이 느끼는 거 아니냐 말이에요. 얼마나 새벽에 가서 무릎 꿇고 기도했을까. 여러분, 그를 붙들고 악한 진이 깨어지고 결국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 동네 최고 교회 일꾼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바울은 고린도 교회로부터 지원받지 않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것이 대적하는 자들의 비난으로 말미암아 헛된 노력으로 비추어지는 것에 대해서 죽는 것보다도 힘들게 여겨졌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만큼 그 지역의 교회에서 가장 부유하고 재물이 넘치는 교회, 숫자가 많은 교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선교의 사역을 떠날 때 바울이 말이요, 우리 교회에서 여러 가지 많은 잘못된 것만 지적을 하지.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아니, 지 의붓 엄마하고 붙어먹는 놈이 있는데 그걸 간음하는 거로 지적 안 하면 목회자입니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음란함이 얼마나 가득했던지 그냥 교회에서 눈만 맞으면 가서 둘이 그냥 성적인 관계를 가져버리는, 왜냐하면 그 아데미 여신전이 있던 데거든요. 아데미 여신을 섬길 때는 어떻게 섬기는 거냐면, 우리에게 예배드린 제사 속에 그 아데미 여신전의 사제들과 제물을 드리는 그 모든 사람들이 현장에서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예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밤이면 아데미 여신전을 섬기는 그 여사제들이 밖에 내려와서 창녀처럼 몸을 팔아서 돈을 벌어서 그 신전을 유지해 가는 것이 그들의 법이었어요. 근데 그게 교회가 들어가서 이것이 하나님의 법에서 위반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그건 죄라고 지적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가 음란함으로 가득한, 그러니까 자기들을 향해서 지적하는 그 죄에 관한 지적이 마음이 막 껄쩍지근하잖아. 그러니까 다른 걸 잡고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고 선교의 걸음을 걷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걸림돌이 된다면 차라리 내가 죽음보다 잔인한 것이 복음의 길이 가로막히는 것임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앞절과 이어서 봤을 때 바로 16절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자랑은 단순히 자기 수고에 대한 자랑이 아니라 복음 전파에 대한 자랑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무런 자랑할 것이 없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한 게 아니잖아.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은 자기 인생 속에서 복음이 전해지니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가 자기를 재촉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사실 문자적으로 왜냐하면 압박이 나에게 강요되기 때문이다. 부득불이라는 이 앙랑케라는 말은 압박, 강제, 강요라는 의미가 그 원어 안에 있습니다. 이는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는 내적인 압력이 바울에게 주어지고 있었습니다. 참, 내가 이 복음을, 이 복음을, 이 복음을 어쩔 수 없는 주 예수의 그 뜨거운 가슴은 바울의 마음이 아니야. 바울을 성전 삼아 계시는 우리 주의 성령이 그로 불타게 하는 거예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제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해 드립니다. 34살 된 아내가 아이가 나서 일주일 만에 세상 떠나고 34살 된 아내가 풍토병으로 세상을 떠난 허드슨 테일러라는 저 중국 땅에 복음을 전했던 그 선교사, 일주일 전에 아들을 땅에 묻고 자기 아내를 땅에 묻고 오전에 묻고 오후에 배 노져서 복음을 전하러 또 갑니다. 왜? 저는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정도 되면 영국에서 모든 선교의 후원이 끝났습니다.
자체 선교를 이루면서 복음을 전하며 가는 허드슨 테일러의 마음속에 묵상함은 내가 인생을 사는 동안 뭐를 먹거리로 삼아요? 여호와의 성실하심. 제가 읽어드립니다. 시편 37편 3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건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의사라는 자격이 있어도 그걸 다 내버리고 복음을 들고 갈 수밖에 없었던 허드슨 테일러. 그가 잠깐 고국에 돌아갔다 돌아와서 영국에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하다 그날 밤 잠들어 세상을 중국 땅에서 떠납니다. 왜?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이들의 가슴을 불태우는 바울을 압박했던 성령의 그 뜨거운 가슴이 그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했고요. 통계를 보니까 허드슨 테일러라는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그 선교회가 만들어진 사람을 모든 일을 통해서 구원받은 믿음의 수가 5천만 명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한민국 인구만한 사람들이 예수 믿은 거예요. 여러분, 중국의 인구가 14억이에요. 여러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디모데 지금 전서로 아직 후서로 갈 때는 아닙니다만은 내가 할 일임이라 내 마음에 불타는 이 성령의 불길이 여러분과 저의 가슴을 불태우는 은혜로 역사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할 일임이란 얘기는 에피케이타이라는 원어를 썼는데 밀어붙이다, 그것에 놓여 있다, 그것이 나를 쇄도해 간다라는 뜻입니다. 지속적인 행위와 관련성을 나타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압박이. 그럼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성부 하나님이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하고 성령이 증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은 끝없이 예수님이 완성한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면 유앙겔리온이란 말은 복된 소식 말씀, 이 땅에 가장 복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사나 죽으나 내 몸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존귀케 되기 원했던 바울의 간절한 소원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는 성령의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러기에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희생시켜가면서 대적자들의 비난을 받으면서도 복음을 증거하기를 게을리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 예수를 증언하고 거기서 순교자가 될 때 단두대가 바울의 목을 자를 때 끊어진 목이 떨어져서 세 번 이렇게 튀었다 그러죠. 그런데 잘라진 얼굴에서 마지막 목이 끊어진 그 얼굴에서 마지막 내뱉었던 말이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예수만이 구원자이시다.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에도 얼굴의 마지막 오늘 언어가 잘라진 목에서 잘라진 얼굴에 쏟아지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만이 구원자라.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 복음에 이끌려가는 전도자의 삶. 그래서 부흥이 뭡니까? 죽은 생명이 살아나는 게 부흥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 속에 이 복음의 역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만일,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왜냐하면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나에게 있기 때문이다. 화란 말은 징계 또는 저주의 의미로 사용되는 원어를 썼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그토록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은 바로 바울 복음을 전하지 않을 경우에 자신에게 저주나 화가 임하기 때문이라. 얼마나 안타까운 이 고백입니까? 인간적으로 돌아보면 스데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 위에 섰다 그럴 때 옷을 맡아서 돌 때려 죽이면서 마땅히 죽일 놈이라고 했던 그 스데반 안에 역사하던 그 성령이 바울 안에 지금 타오르고 있잖아요. 만삭되어 나지 않은 자 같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종을 돌 때려 죽여버린 내가 아니었는가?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그 햇빛보다 밝은 빛에 거꾸러졌을 때 바울이 묻잖아요. 누구십니까? 누구요? 나에게 빛으로 다가오고 나를 거꾸로 뜨린 자가 누구요? 여러분, 답은 잘 다 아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할렐루야. 그 음성 앞에 사도 바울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모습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시옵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사도행전 9장 오늘 3절, 4절, 5절을 읽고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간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9장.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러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뉘시오니까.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 네게 행할 것을 내가 이를 때까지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하나님은 이 박해자를 택해서 정말 얼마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을 감옥에 잡아놓고 죽이고 때리고 핍박하던 그 핍박을 주님은 뭐라 그래요? 네가 나를 박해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이 예수를 말하지 않으면 내게는 저주가 퍼부어질 것 같은 그의 심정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인간적인 바울을 오늘 우리는 확인합니다. 같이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주님 나의 인생 속에 하나님 증인의 삶을 살도록 성령이 임하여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복음의 전도자, 아버지 가족의 관계, 이웃의 관계, 일터의 관계, 모임의 관계 속에서 전달자의 삶, 복음의 전달자의 삶, 하나님 허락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며 주관한 바 되기를 원하여 간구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 그 복음의 능력이 가슴을 불태우던 바울의 가슴이 나의 가슴이 되도록 성령이여 뜨겁고 강하게 역사하며 인도하고 주관한 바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